안녕하세요. 골프클럽H 김은호 프로입니다. 조금 전에 제 공에 처한 상황을 보셨죠? 제 공은 지금 그린 주변에 있지만 깊은 러프 잔디와 짧은 프린지 잔디 사이 경계선에 딱 걸려 있는데요. 자, 이때는 웨지 플레이를 어프로치를 하셨을 때 깊은 러프에 백스윙이 걸리기 때문에 원활히 플레이를 진행하실 수가 없고요. 반대로 퍼터를 사용하자니 그린과 잔디 경계선상이 공간이 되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퍼터도 조금 애매하고요. 그때는 웨지를 가지고 퍼터를 한번 해보는 건데요. 자, 퍼터를 하실 때 요 페이스면으로 공을 치시는 것보다 요 끝에 엣지 부분으로, 리딩 엣지 부분으로 공의 중간, 느낌상으로는 top ball을 치신다는 느낌으로 한번 쳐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제가 한번 쳐보면 퍼터 어드레스를 잡으시고요. 그냥 일반적인 퍼터를 하신다 생각하시고 공을 이렇게 반을 쳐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쉽게 탈출을 하실